시작해. 시작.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제목? 제목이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요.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백, 그, 예수가 그의 백성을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할 것이다. 이 모든 일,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은 주께서 예언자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청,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그를 임마누엘이라 부를 것입니다. 임마누엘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아들을 낳을 때까지 마리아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자 요셉은 그 이름을 예수라고 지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